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IPFS 파일코인 초간단 정리입니다. IPFS 파일코인을 비교 설명하기 위해서는 HTTP가 꼭 등장하게 되는데요. 아직도 불편투성이인 HTTP에 적응하면서 살고 계시나요? 4차 산업혁명 시대, 빅데이터 시대를 이끌어갈 핵심 네트워크 인프라 기술인 IPFS 파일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트워크 세상을 빠르고 안전하게 IPFS 파일코인과 함께 자, 시작해 볼까요? 먼저 HTTP는 중, 불, 비, 느, 네 글자로 요약되며 중앙화, 불안정성, 비효율성 그리고 느린 처리 속도를 가졌습니다. 단점으로는 이용자 폭증 시 서버가 다운될 수 있으며 보안 해킹의 위험성이 크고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성, 타겟 광고 및 감시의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으며 데이터 센터 파괴 시 모든 정보를 영구 파손 당할 위험성도 있습니다. 또한 고비용이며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 같은 거대 기업의 수익 실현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하여 IPFS는 탈, 불, 빅, 바 인데요. HTTP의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IPFS는 탈중앙화 또는 분산화를 지향하고 있고 블록체인 기술 기반으로 빅데이터를 빠르고 안정적으로 처리가 가능하며 또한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신기술들을 현실적으로 구현하는데 최적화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용면에서는 HTTP 중앙화 시스템 대비 0.1% 정도로 아주 저렴하며 IPFS 네트워크 스토리지 제공자는 곧 파일코인을 인센티브로 받게 됩니다. IPFS와 파일코인의 관계에 있어서 IPFS는 기술적인 의미이며 파일코인은 IPFS 네트워크를 구현하기 위한 storage를 제공하고 인센티브로 받게 되는 보상 시스템인 것입니다. 결국 4차 산업혁명의 완성은 IPFS 분산 처리 시스템이 그 키를 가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최근 들어 IPFS의 생태계는 놀랄 만큼 광범위하게 확장되고 있으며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같은 분산 storage의 강점을 이용하는 서비스나 브레이브, 오페라 같은 IPFS 브라우저 앱들이 속속들이 출시되면서 IPFS는 우리 생활 속의 인터넷 네트워크 환경을 빠르게 바꾸어 나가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IPFS 시대를 더욱 앞당기려는 우리의 노력은 더 많은 고품질 storage를 IPFS에 제공함으로써 IPFS 생태계의 저변 확대와 기술 발전을 더욱 앞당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도 저희 제타풀과 함께 IPFS 네트워크의 스토리지 제공자로 참여하여 인센티브도 받고 새로운 네트워크 세상을 함께 열어가길 기대할게요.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